네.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이게 참 결단이 대단합니다. 네. <laughs> 죽음인들 막으리까 그냥 <laughs> 2년도에 뭐 특공대 같아요. <laughs> 복음 특공대. 네, 우리 모두가 다 전도 특공대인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이제 기록된 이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인데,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이제 오늘부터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선포하고 있는데, 6절하고 8절, 6절에서 8절까지 내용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남유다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할 것을 이제 예언하고 있어요. 돌아오게 될 것을. 이게 이제 이사야나 예레미야 선지자한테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예언하신 것이 아니라 미가 선지자에게도 이것을 이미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10절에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읽었잖아요. 10절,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여 낳을지어다. 이제 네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으리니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네 원수들의 손에서 속량하여 내시리라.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해 주시는 거, 이게 속량이잖아요. 그죠? 포로에서 노예된 어떤 신분에서 자유인이 되게 하는 것을 속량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70년 바벨론 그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게 해 주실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11절에 보면은 많은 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며 너를 치며 이르기를 시온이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우리가 원한다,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자, 이 말 뜻은 무엇입니까? 시온이 더럽게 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시온은 예루살렘을 지칭하는 말이거든요. 또 유대, 남유다 백성들, 혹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지칭해서 시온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시온. 그래서 이제 시온에 대해서 이 이방 백성들이 볼 때 완전히 이렇게 더럽게, 이름이 더럽게 된다. 이 말은 완전히 멸망되게 될 것이다. 완전히 멸망돼서 이제는 완전히 넘어져서 모든 사람들의 저주거리가 되고, 그래서 그 이름이 욕되게 되고 더럽게 될 것을 이렇게 이제 우리가 보기를 원한다. 지금까지 이방 백성들이 봤을 때는 그럴 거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럴 거라고. 그래서 그런데 진정으로 하나님 뜻이 무엇인가? 무엇을 그들이 몰랐어요? 12절 보니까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계획, 여호와의 계획, 계획이 뭐냐? 이 계획이 마음이에요, 마음. 하나님의 생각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 또는 하나님의 마음. 아까 우리 찬양, 그 사마인 찬양대에서 찬양할 때 그의 생각, 그의 생각, 그의 생각에 대해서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듣는 거, 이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거든요. 오늘 나를 향해서, 여러분들 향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이 무엇인가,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알아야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생각은 전혀 이게 아닌데 나는 엉뚱한 길로 가고 있으면은 헌혈하고 있는 거죠. 혼자서, 그죠? 나중 결국에는 실패하게 돼요. 그러면은. 그래서 실패하기 전에 빨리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읽든지 깨닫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실패하지 않고, 처음부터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그럼 하나님의 계획은 뭐였습니까? 여호와께서는 곡식단을 타작마당에 모음같이 그들을 모으셨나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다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 모으신다는 거예요. 다 모으셔서 어떻게 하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2절, 13절 계속해서 보면은 13절까지 딸 시온이여 일어나서 칠지어다. 내가 네 뿔을 무쇠 같게 하며 네 굽을 녹 같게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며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주께 돌리리라. 딸 군대여 너는 떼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에워쌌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지판자의 뺨을 치리로다. 네, 완전히 이방 백성들이 생각해도 완전히 정반대의 생각을 하나님께서는 가지고 계셨어요. 지금까지는 바벨론 딱 멸망 때까지는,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완전히 멸망할 때까지는 이방 백성들이 봤을 때는 이렇게 가면은, 이스라엘 남은 백성들이 한 명도 없을 것 같다는 거죠. 그죠? 예, 유다 백성들 한 명도 없을 것 같죠. 그 이후에도 그렇잖아요. 지금 세계 2차 대전 때, 그죠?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학살을 당했습니까? 수없이 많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 죽임을 당했죠. 그 유대인들이 아마 씨가 거의 마르다시피 할 정도였어요. 아마 그때 이걸 봐서라도 아주 근래의 일이잖아요. 그죠? 이거는, 예, 아주 근래의 일인데요. 이 전쟁을 봐서라도, 야, 하나님께서는 유대인을 완전히 쓸어버리려고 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때까지는 이방 백성들이 시온의 이름이 더럽게 하게 할 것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지만은 실제로 그들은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은 몰랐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은 뭡니까? 10절 후반부부터 5장 1절까지 내용을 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흩어졌던 이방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모아서 어떻게 해요? 이제는 완전히 전세를 완전히 역전시킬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제는 시온의 백성들이 이방의 백성들을 오히려 그들을 무너뜨리고 그래서 우뚝 서고 승리하게 하게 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생각이었다. 당시 이제 미가 선지자는 이사야 선지자와 같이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거든요. 그래서 남유다의 그 아하스 왕 때 활동했던 선지자였어요. 아하스. 이 아하스의 아하스 때에 타락하고 부패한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달했죠. 이 아하스가 아주 악한 왕이었고 아하스의 아들이 이제 히스기야인데 히스기야는 선한 왕이었어요. 근데 그 아하스 때 너무나 악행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는 쓸어버리고자 이렇게 심판하고자 그렇게 계획을 했는데, 그러나 원래의 하나님의 뜻과 생각은 다 쓸어버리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어느 정도 그들을 징치하고 심판하심으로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완전히 썰어서 멸망시켜 버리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은 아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시 그 우상을 버리지 못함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수 주변의 이방 족속들에게 엄청난 침략과 노략을 당했어요. 그래서 미가 당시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했죠. 이미. 네, 그 당시 미가가 활동했던 당시 북이스라엘은 그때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앗수르에게 완전히 멸망당하고 그 사마리아가 완전히 이렇게 점령을 당했어요. 그래서 앗수르의 많은 이 사람들이 사마리아 와서 이렇게 살고, 사마리아에 있던 사람들이 또 다른 지역으로 가고, 그래서 서로 뭐가 됩니까? 피가 섞이게 돼요. 피가. 그러니까 민족, 종족이 혼합이 되어버렸죠. 그래서 남유다 예루살렘에 살고 있던 남유다 백성들은 북이스라엘의 그 사마리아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이고 하나님의 유일한 이스라엘 유대인 종족, 그 이스라엘 민족들인데 완전히 이제 피가 섞여 버렸으니까 우리 유대인만, 그러니까 유대 지파를 중심으로 하는 유대인, 그 베냐민 지파가 일부가 있고요. 그 지파만이 유일한 하나님의 선택한 혈통이요 종족이다. 이런 선민 사상을 다시 갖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사람 취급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은요, 북이스라엘이 아니에요.
남유다 중심의 그 백성들이 이렇게 이제 종족이 더 커져가지고 지금 이스라엘이 생기게 된 거지. 이스라엘이 민족이 된 거고, 지금 옛날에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주변에 있는 다른 팔레스타인, 그쪽으로 다 흩어진 거예요. 이라크, 이란, 뭐 시리아, 요르단 이런 쪽에 다 흩어져 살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다 어떻게 보여요? 어떻게 보면 누구 자손입니까? 아브라함의 자손들이에요. 다. 그 중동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아브라함 자손들이에요. 예. 아브라함 자손들인데 참 이렇게 안타깝게도 지금은 서로 어떻게 됩니까? 철천지 원수가 되었죠. 예, 그래서 뭐 계속해서 뭐 폭탄 테러가 일어나고 서로 향해서 막 총을 겨누고 그냥 비행기로 폭격을 하고 서로 못 죽여가지고, 예, 그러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제1차, 제2차 중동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엄청난 그 전쟁들도 일어나고 그렇게 됐는데, 하여튼 이러한 상황을 이제 당하게 되었다. 그래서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하고, 이제 이것을 열왕기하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17장에 보면은 한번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17장. 자, 말씀 한번 띄워주세요. 네, 열왕기하 17장 13절에서 20절까지인데, 13절에서 20절까지인데, 우리 좀 길긴 하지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7장 13절에서 20절까지, 열왕기하 17장 13절에서 20절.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들을 따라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아멘. 지금 현재 이 본문이 기록된 이 배경이 바로 이제 앗수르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는 상황이에요. 멸망당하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멸망당해요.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은 이제 멸망을 시키시고, 그럼 남유다 지파, 유다 지파만 남았는데 그 유다 지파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그대로 살려줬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유다 지파도 똑같이 이 남유다 백성들, 예루살렘 주민들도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 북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상을 따라 섬기고 자기 자녀를 그 불 앞에 지나가게 하고 몰렉에게 자기 자녀들을 바치고 막 이런 짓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까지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족속을 20절에 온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그런데 여기서 잘 보시면요, 완전히 그들을 멸절했다는 내용은 안 나와요. 예, 그죠? 완전히 멸절했다는 내용은 안 나오고 버리사 괴롭게 하시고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 앞에서 쫓아내시기는 했지만 다 죽이지는 않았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내용들을 보니까 이방 족속들이 딱 보니까 어때요? 아, 이젠 이 이스라엘은 끝이구나. 북이스라엘든 남유다든 다 없애버리겠구나 라고 그들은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의기양양하게 그들은 이제 시온, 곧 남유다, 예루살렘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완전히 쳐버릴 것이다, 이렇게 장담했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이후에 남유다도 어떻게 됩니까? 완전히 나중에 바벨론에게 점령을 당해서 멸망을 당하죠. 그러나 백성들은 다 죽지 않았어요. 백성들은. 그러니까 그루터기가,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이 베임을 당해도 그 그루터기가 살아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남는 자를 남겨놨어요. 남을 자를 남겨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로들을 남겨놨어요. 그래서 그들이 바벨론에 가가지고 그 70년 동안 비참하게 노예 생활하면서, 야, 우리가 왜 이런 삶을 살아야 되는가 깨닫게 하게 하신 거예요. 깨닫게. 거기서 조롱을 당하고, 그래서 시편에도 보면은 그들이 조롱당하잖아요. 우리가 거기 가서 노래 부르기를 우리가 요청을 받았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이들에게 하나님의 노래를 찬송을 할까? 그래서 그 자리에 앉아서 울었도다. 그렇게 그런 시가 시편이 있잖아요. 그죠? 예, 이게 이제 이 조롱과 멸시와 그런 수모를 겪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 우리를 택하셨는데 우리가 왜 이렇게 비참하고 처량한 삶을 살아야 되는가를 깨닫게 하신 거죠. 깨닫게. 그래서 70년이 다 차니까 1차, 2차, 3차 포로 귀환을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죠. 어쨌든 이런 것을 통해서 볼 때 이방 백성들은 남유다는 완전히 멸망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완전히 멸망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생각은 바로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4장 12절에서 미가서 5장 1절까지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완전히 전세를 역전시켜 주실 것임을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것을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이스라엘이 상당히 강대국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뭐 이렇게 GDP나 GNP 같은 경우도 거의 상당히 높은 쪽 위에 선진국 쪽에 있지만은 그 이스라엘 나라 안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세계 곳곳에 다 퍼져 있어요. 세계 곳곳에 없는 곳이 없어요, 유대인들이. 그 유대인들이 가장 많이 장악하고 있는 게 뭐냐? 뭘까요? 돈이에요, 돈. 금융을 장악하고 있어요. 세계 금융을 다 장악하고 있어요. 미국의 금융 대부분을 유대인들이 다 쥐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그 은행문 딱 닫아버리면 미국은 하루아침에 도산할 수 있습니다. 망할 수 있습니다. 돈이 안 풀리면은요, 완전히 나라가 혼란스럽고 완전히 나라가 완전히 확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중동 전쟁에 미국이 개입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어요. 정치적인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상황들이 있는데, 뭐 오늘은 이게 정치 이야기를 할 필요는 없고, 어쨌든 그런 것을 통해 볼 때, 야, 이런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혹시 전세 역전시킨 게 아닌가 하는데, 이 말씀은 이거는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기보다는 영적인 상황으로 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여전히 아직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다고 유대인들이 그러면 예수님을 믿느냐? 하나님은 유일신 하나님을 믿지만은 예수님 안 믿어요. 삼위일체 하나님 믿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들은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냥 랍비라고 생각해요. 랍비. 사람이다. 사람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그들은 삼위일체 하나님 안 믿습니다. 오직 유일신 성부 하나님만 딱 믿어요. 그냥 이게 완전히 잘못된 성경하고 다른 내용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들의 종교를 뭐라고 그럽니까? 유대교라고 그러는 게 유대교. 유다이즘이라 그래요. 유다이즘. 유대교, 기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예수님을 믿는 종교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그래서 아직까지 여전히 그들은 회개하지 않고 있죠. 그렇다면은 완전한 멸망을 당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시온, 시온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백성들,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어떻게 된다? 전세가 역전되게 된다. 전세가 역전된다. 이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생각인데, 그러면 이러한 뜻을, 하나님의 뜻을 누가 깨닫게 되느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들어야지 우리가 그 뜻대로 살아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 함께 아모서 3장 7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분명히 말씀해 주는 사람이 아모서 3장 7절 말씀. 예, 우리 스크린에도 나오죠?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는 아멘. 예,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이 중요한 말씀이에요. 중요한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무슨 일인가를 할 때는 분명히 그 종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생각을 어떻게 해준다? 보여주거나 말씀해 준다라는 거예요. 말씀해 준다. 그러면 그 종 선지자는 누구냐? 오늘날로 말하면은 목회자들일 수 있지만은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하나님의 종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마음과 연결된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그 반열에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마음과 여러분의 마음이 연결만 된다면 여러분도 하나님의 마음을 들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생각을 여러분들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비밀이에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내가 이런 설교할 필요도 없죠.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 생각 들을 수도 없으니까 그렇잖아요, 그죠? 예. 그러나 누구든지 지금은 하나님의 마음을 들을 수 있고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요. 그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선지자들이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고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적, 하나님의 뜻, 즉 하나님의 생각을 알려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이라는 책을 쓴 스티브 샘슨이라는 이 신학자는 영성신학자가 있는데 연세가 많이 들었어요 지금. 근데 그분의 누나가 아주 그 영적인 그런 사람이었는데 항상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분이었는데 그 누나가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어떤 음성을 들었느냐? 예, 1960년대 그때인데 자기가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존 F 케네디가 그 당시에 대통령이었는데 암살당할 것이라는 그 음성을 들었대요. 그 너무 두려우니까 아무도 말도 못한 거예요. 이거 누가 이야기했다가는 뭐 미친 사람 취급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그런데 정확하게 3주 후에 존 F 케네디가 암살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냥 죽을 것이라는 그 음성을 들은 게 아니라 암살을 당할 것이라는 그런 성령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예요. 물론 이거, 야, 이게 믿을 소린가? 물론 뭐 안 믿으면 <laughs> 그만이죠. 어쨌든 이 책에는 이분이 그렇게 써놨으니까 이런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해 준다는 거예요. 말씀해 준다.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종 선지자에게 말씀해 주신다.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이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여러분 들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깨달을 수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신단 말이에요.
이러한 예는 우리 사회에서도 많이 이제 있는 거죠. 이제 기도 중에 누군가 떠올랐어요. 그래서 마음이 떠올라서 그 사람이 곤경에 처할 것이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들어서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진짜 그 사람을 만났어요. 만났는데 만나서 물어보니까 그 사람이 내가 어느 날 며칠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닥쳤었는데 그때 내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그런 경우 너무 많지 않아요. 수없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나중에 그거 알게 되죠. 아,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바로 나에게 들렸고 내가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셨구나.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이 평소에는 잘 몰라요. 이건 자꾸 기도하고 그 음성을 듣는 것을 내가 이렇게 이제 캐치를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그대로 실현하고 그것을 나중에 알게 되고 그 기도가 이루어졌다는 걸 알게 되고 이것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여러 번 반복하고 반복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내 안에서 숙련될 때, 그럴 때 우리가 이게 진짜로 우리 몸에 굳어지는 것이지 누구나 다 이렇게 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경건은 연습이라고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기도도 연습이요, 반복이요, 훈련이 필요하다. 훈련이 한 번, 두 번에서는 절대 안 되고 수없이 끝없이 죽을 때까지 우리가 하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이 세상에서 호흡이 끊어질 때까지 하나님 앞에 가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는 연습. 예. 그래서 어떻게 할 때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생각을 깨닫게 되는가? 이게 실제로 그러면 하나님의 생각을, 마음을 우리가 듣게 되는 구체적인 그런 방안, 방법이 무엇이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다 하면은 너무 재미없잖아요, 그죠? 다 하려고 그러면 오늘 밤새야 되니까 안 되고, 어쨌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당연히 자녀로서 뭘 들어야 돼요? 아버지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죠. 자, 아버지의 음성을 듣지, 부모님의 말을 듣지 못하는 자녀가 있으면 그 자녀라고 할 수 있습니까? 내놓은 자식이죠. <laughs> 그죠? 예, 완전히 단절된 그런 자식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녀라면은, 우리가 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아버지 음성을 못 듣는다면은 이건 말이 문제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우리는 우리 자신을 다시 깨달아야 돼요. 야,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나 피상적인 형식적인 신앙생활을 했구나. 물론 안 그런 사람도 많이 있을 거예요. 평상시에 기도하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또 어떤 여러저런 일을 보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적극 적극 듣고 그대로 깨닫고 행동에 옮기고 실천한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가족을 생각한다면은, 그죠? 부모와 자녀의 관계 생각한다면은 낳아주기만 했지 기르지도 않고 관심도 없고 평소에 말 한마디도 붙이지 않고 그 자녀가 있다면 그 자녀가 부모하고 온전한 관계가 형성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형식적인 관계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형식적인 관계밖에 안 돼요.
그 마치 그 관계가 혹시 우리의 관계는 아닌가? 하나님 우리를 낳았는데 우리를 낳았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듯 했는데, 그런데 실제로는 내가 열심히 교회 나오고 예배 드리고 내 헌금도 드리고 열심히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한 번도 듣지 못했다라면은 그런 아까 형식적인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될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또 길을 가면서 혹은 기도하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이 있습니까? 예, 있다면 감사하지만 없다라면은 지금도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 듣는 방법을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훈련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미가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 번 더 진정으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오늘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코로나가 끝날 듯 끝났 듯 하면서도 또 살아나는 이 상황 속에서 그냥 살아나는 정도가 아니라 지금 뭐 엄청나게 증폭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 울진도 80명 내외, 90명 내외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정말 어떻게 하면 되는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생각은 무엇일까를 여러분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저런 일들을 겪으면서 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생각, 이것을 다시 한번 더 깨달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다른 시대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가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해야 될 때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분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저와 여러분도 기뻐함으로 신앙생활에 힘이 넘치고 능력이 살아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